아버진 날 때부터 심장이 약했대. 아니, 우리 아버지. 그래서 나랑 우리 누나가 태어날 때도 혹시 안 좋을까봐 걱정하셨대. 그래서 우린 건강하단 걸 알고 울 만큼 기뻐하셨다고 엄마가 그랬어. 그래서 더 우리 둘을 예뻐하고 아껴주신 것 같아. 아버진 한 번도 화내신 적이 없거든. 이번이 두 번째 수술인데 생각보다 꽤 위험한가 봐. 쓰러지셨던 날 엄마랑 누나는 여행을 가고 없었어. 집엔 아버지랑 나뿐이었지. 그래서 난 책이랑 씨디 구경하느라 집에 늦게 왔어. 집에 왔더니 아버지가 혼자 쓰러져 계셨어. 얼마나 그러고 계셨을까. 내가 좀만 더 일찍 집에 왔더라면, 딴짓 안 하고 왔으면 이렇게 심각한 상황은 안 됐을지도 몰라. 다 나 때문이야. 나뿐이라고.